반갑습니다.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뇌하수체 종양 수술 이후 십 년간 잔존 종양이 없고 항암 치료도 없었다면 임상학적 암이 아니므로 암 진단비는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우체국 제이천십사 다시 십 호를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실관계에 의하면 신청인은 뇌하수체 종양 진단을 받고 절제수술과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체국은 임상학적 암으로 볼 수 없다고 주장하며 암보험금 지급 거절 처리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양성종양이 주위 조직을 침범하여 수술로서 완치가 불가능하며 재발의 가능성이 있어 방사선 치료, 화학치료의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비로소 임상학적 악성종양을 판단하는데, 당해 사건의 경우 수술로 완전 절제한 이후 십 년 이후 영상의학 판독 보고서에 의하면 잔존 종양이 존재하지 않는 점, 의무기록상 방사선 치료 등 암에 준하는 치료를 여지껏 받지 않은 점에 비추어 임상학적 암으로 볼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위원회의 판단 살펴보겠습니다. 자, 약관 규정은 고액암에 해당하는 경우 암치료 보험금에서 이미 지급된 일반암에 대한 암치료 보험금을 뺀 차액을 추가로 지급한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만일 처음부터 고액암을 진단받았다면 이후 발생하는 일반암 부분은 차액을 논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쟁점은 피보험자가 진단받은 뇌하수체 양성종양이 임상학적 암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피보험자는 절제수술, 감마나이프 수술을 통하여 종양이 완전히 제거되었다고 봄이 상당하여 병리학적으로 여전히 양성종양으로 보입니다. 또한 당해 약관상 최초 암 일 회에 한하여 진단금을 지급한다고 규정되어 있으므로 진단금 차액에 있는 경우에 한하여 추가 지급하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일반암과 고액암 각각 진단금을 지급한다고 약관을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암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은 우체국 측에게는 없습니다. 평가 일. 보험계약 이후 뇌하수체 종양 완전절제 수술 이후 십 년간 잔존종양이 없었고 항암치료도 없었다면, 즉 십 년 뒤 발생한 뇌하수체 종양은 새로운 양성종양에 불과하다. 이. 서로 위 새로운 종양이 임상학적 악성종양에 진단된다 하더라도 이미 다발성 골수종 씨 구십을, 즉 고액암 진단비를 수령하였기에 약관상 더 지급될 암 진단비는 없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